가수 장민호님 관련해 놀라운 소식 하나 전해졌는데요. 과연 어떠한 소식일까요? 가수 장민호님이 선한 스타 구월 가왕전의 상금인 오십만 원을 기부했다는 뉴스 기사가 하나 나왔습니다. 이 기부는 소아암, 백혈병, 그리고 희귀난치 질환으로 고통받고 있는 환우들의 치료비 지원을 위해 기부했다고 하는데요. 장민호님이 얻은 구월 가왕전 상금 오십만 원은 선한 스타라는 기부 플랫폼 서비스를 통해 얻게 되신 걸로 보입니다. 선한 스타는 스타의 선한 영향력을 응원하는 기부 플랫폼으로 가왕전에 참여한 가수의 영상 및 노래를 보며 앱 내 미션 등으로 응원을 하고 순위대로 상금을 기부하는 방식으로 운영이 되는 플랫폼인데요. 이러한 선한 스타 구월 가왕전에서 장민호님을 위해 우리 민트분들이 많이 노력을 해주셔서 장민호님이 상금을 탈 수 있게 되신 것으로 보이는데요. 민트분들의 노력으로 가수 장민호님의 이름으로 기부금이 전달되어 환우들의 치료비로 사용이 될 예정입니다. 앞으로도 장민호님의 이름으로 선한 영향력들이 많이 많이 전파됐으면 좋겠는데요. 항상 열심히 응원해주시는 민트분들 감사드립니다.